거제시 공론화위원회가 사등면과 상문동을 남부내륙철도 역사 입지로 국토교통부에 제안할 것을 거제시에 권고했습니다. 변광용 거제시장은 20일 기자회견을 열고 사등면과 상문동 두 곳을 남부내륙철도 역사 입지로 선정한 공론화위원회의 결정을 받아들인다고 밝혔습니다.
먼저 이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우리 시민들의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빠르면 올 연말 잡힐 수 있도록
입지가 어디에 되든 간 다들 존중을 하고 KTX의 조기 착공과 그리고 거제시의 100년 대계를 위한 그런 계획들에 함께 동참하자고 한 그런 합의를 끌어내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의 상당 성숙한 모습들을 보면서 KTX 역사로 인한 지역의 갈등 이런 부분들은 많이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이 토론회에 참여했었고 82명의 프로페지로 알고 있습니다.
공론화에 참여한 거제시민참여단은 사등면과 상문동, 거제면, 연초면, 장목면 등 5개 역사 후보지 중 사등면과 상문동을 각각 30% 이상 비율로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긴박한 좀 상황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런 이 거제시 의견을 공론화 방식을 택해서 시민 여론을 수렴을 했고 이게 시민.
앞서 거제시는 지역 간 첨예한 갈등을 겪고 있는 역사 위치를 공론화로 결정해 국토교통부에 건의하기로 했습니다.